시인의 휴대폰, 시 김정섭, 낭송 박영애. 찬바람은 살갗을 스치고 잔설 속에서 움트는 복수초 기다림을 당겨 샛노랗게 마술을 뿌려놓고 봄의 길목 돌담 아래 흰 바탕에 푸른빛 봄까치꽃 피어 봄 소식과 더불어 갤러리에 입점한다. 선의 아름다움도 흑백의 도도함도 붉은 양귀비 같아 당신의 형색과 비교함을 거부하며 바탕화면에 시 한 수 띄워놓고 그리우면 그리울 때 소나무 우거진 조곡관 약수터에서 목을 축인다. 케냐의 원두커피 콩을 갓 볶아낸 향기, 그 구수함이 묻어나는 시간, 핑크빛 음악이 흐르는 블랙의 유니크한 디자인, 당신이 좋다.